문재인 대통령의 국정수행 지지율이 칠 주 연속 하락해 취임 후 최저치인 육 점 영 퍼센트를 기록했다. 여당인 더불어민주당 지지율도 큰 폭으로 하락, 지난해 대통령 선거 이후 가장 낮았다. 한국갤럽은 지난달 삼십일일부터 사흘간 전국 성인 천삼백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의 표본오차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 포인트를 실시한 결과 문 대통령의 직무수행에 대한 긍정평가가 지난주 보다 이 퍼센트포인트 피 하락한 육십 퍼센트로 집계됐다고 삼 일 밝혔다. 이는 한국 갤럽 조사 기준으로 취임 후 가장 낮은 수치다. 그동안 같은 기관이 실시 한 여론조사에서 문 대통령의 국정수행률 최저치는 올해 일월 말 물결표 이월 말 남북 단일팀 구성 등에 대한 여론 악화로 육십삼 퍼센트 기록을 보인 바 있다. 즉, 무수행에 대한 부정적 평가는 일 퍼센트 피 상승한 이십구 퍼센트, 의견을 유보한 응답은 십일 퍼센트로 나타났다. 부정적 평가 응답자들은 그 이유로 경제민생 문제 해결 부족 삼십팔 퍼센트를 가장 많이 꼽았다. 이어 대북 관계 친북 성향 십일 퍼센트, 최저임금 인상 육 퍼센트 등의 순이었다. 같은 기간 정당지 지도는 재생버튼 더불어민주당 사십일 퍼센트, 재생버튼 정의당 십오 퍼센트, 재생버튼 자유한국당 십일 퍼센트, 재생버튼 바른미 레당 오 퍼센트, 재생버튼 민주평화당 일 퍼센트 순이었다. 전주 대비 칠 퍼센트 피 하락한 민주당 지 지율은 대통령과 동반 하락하며 지난해 오월 대선 이후 최저치를 기록했다. 정의당은 사 퍼센트 피 상승하며 최고치를 경신, 한국당을 넘어서는 기록을 세웠다. 한국당은 민주당의 부진에도 지지율에 별다른 영향을 받지 않았다. 지 지 정당이 없다고 밝힌 응답자는 이십육 퍼센트에 달했다. 한국갤럽은 지방선거 이후 대통령 지지율 하락세와 경제민생 문제 우려가 지속되는 가운데 내부당 권 경쟁 또한 변수로 작용했을 가능성이 있다. 고 분석했다. 한영애 기자. 에이치 에이 엔 점 와이 오 유 엔 지 에이치 와이 이 골뱅이 제이 오 엔 지 에이 엔 지 점 씨오.